네, 오랜만에 강의 형식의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은 독해 관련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계속 제가 요즘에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영어 원서를 읽어도 공부에 도움이 되냐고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원서 읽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제가 생각하는 올바른 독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어떻게 독해를 하는 게 좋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영어 원서 읽기를 그러니까 취미로 읽으셔도 되는데 저는 영어 공부에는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영어 원서 같은 경우는 형용사가 되게 많아요. 한국의 뭐 소설이나 동화책이나 이야기 위주로 이제 책이 쓰여 있다 보니까 형용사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영어로 말을 할 때 형용사를 많이 쓰냐를 생각해 보시면 형용사보다는 영어는 동사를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아마 뭐 비즈니스 회의나 영어를 직접 말해야 되는 상황에 있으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말할 때 형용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동사가 중요하다는 거는 이미 많이 아실 거예요. 그러면 영어 원서 읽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뭐 아동용 동화책은 어떤 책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한국인들에게 많이 소개가 되어 있는 영어 동화책이나 원서 같은 경우는 형용사 위주의 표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모든 책을 본 건 아니기 때문에 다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영어 원서 읽기 하셔도 되는데 영어 원서를 나는 되게 많이 읽었는데 이게 영어 실력으로 향상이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영어 원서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그 책에 나오는 형용사를 찾느라 책을 제대로 못 읽으세요. 내가 영어 단어도 어느 정도로 많이 알고 그 다음에 영어로 웬만한 걸 읽었을 때 문제가 없다. 그러면 이제 취미로 너무 딱딱한 것들만 공부하면 지루하니까 그때는 영어 원서를 약간 환기 차원에서 읽으시는 거는 권장을 드리거든요. 근데 영어 원서만 가지고 그것만 붙들고 있는다고 해서 영어 독해 실력이나 말하기 실력으로 그게 이어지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요즘에 뭐 영어 원서 읽기 스터디, 뭐 영어 원서 하루에 10페이지씩 읽고 뭐 카톡방에서 이야기 나누기 이런 스터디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거 할 시간에 차라리 딱딱한 기사를 잘 정제된 기사를 읽으시라고 권장을 드리거든요. 제가 통번역대학원 공부를 할 때도 정말 힘들 때는 영어 동화책을 종종 읽었지만 딱딱한 기사 위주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뉴욕타임즈나 가디언지 같은 그런 딱딱한 기사들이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분야별로 공부를 하게 되면 해당 분야에 대한 배경 지식이 쌓이게 되고 또 해당 분야에 많이 나오는 동사들, 그 다음에 해당 분야에 많이 나오는 맥락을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자들이 기사를 쓸 때 한국어로도 생각을 해보시면 한국어 기자들이 신문에 이제 프린트되는 기사를 쓸 때 그 내용을 서론, 본론, 결론을 잘 구성해서 어떤 식으로 이어가야 될지 구상을 하고 쓰잖아요. 물론 당연히 소설이나 뭐 동화책 같은 경우도 다 이야기 스토리 라인이 있겠죠. 근데 그 저는 스토리 라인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기사에서 이 서론이 왜 나와야 되고 본론은 무엇이어야 되고 결론은 어떻게 마무리되어야 되고, 이런 거를 기자분들이 어느 정도 구상을 해놓고 뭐 육하원칙에 근간을 하든 아니면은 맥락에 맞게 작성을 하든 어느 정도 정제되게 쓰시잖아요. 그래서 영어 기사로 공부를 하면 좋은 점은 그렇게 정리된 기사들을 보면서 아, 그래, 맥락을 파악을 할 수가 있고, 아, 이런 식으로 서론에는 어떤 얘기가 나오고 본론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결론은 어떻게 내려지는구나, 이런 식으로 구조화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독해 부분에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기사로 영어를 읽으시라고 권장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스마트 스토어에 뉴욕타임즈 독해 자료집을 하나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전부 다 오늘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 그 기사를 예시로 들면서 어느 정도까지 세세하게 독해를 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일단 이게 원문입니다. 이 지문을 고른 이유가 옛날 기사긴 하지만 뭐 한반도 정세에 대한 이야기나 그다음에 뭐 정권이 바뀌는 이야기, 그런데 쓰이는 용어들이 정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또 한국어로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이런 것도 기사들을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뉴욕타임즈에 가시면은 한국의 정세에 대해서 영어 기사로 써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럼 이런 걸 보시면은 아, 한국어로는 이런 내용으로 내가 알고 있는데 영어로는 이렇게 바꾸면 좋겠구나, 이런 것도 공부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독해를 해야 되냐. 예, 제가 지금 이렇게 한국말로 어쩔 수 없이 써놨지만 이렇게 공부해야 할 단어라고 적어둔 것들이 있어요. 그럼 이 첫 번째 문장을 보면서 우리는 그냥 이 as를 보면서 아, 우리가 as의 뜻 많이 아는 거 뭐 뭐뭐 때문인가 아니면 뭐 뭐뭐 하면서 이런 뜻인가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넘어가시잖아요. 근데 as도 부사가 있고 접속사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접속사의 뜻으로 쓰였겠죠. 보시면 접속사의 뜻으로는 이렇게 비교를 할 때도 쓰이고요. 우리가 많이 쓰는 표현 뭐 as soon as, as early as 이런 식으로 빈도가 어느 정도 돼야 되냐를 설명할 때도 쓰이고, 지문에서 쓰인 뜻은 바로 이 3번 뜻입니다. 보시면 while이나 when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걸 뭐 그냥 뭐뭐 할 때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지 말고 이게 결국에는 자리에서 막 일어나면서 우유가 쏟아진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막 이제 나가면서 그를 만난 거잖아요. 결국 이거의 가장 중요한 뜻은 동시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영영사전을 읽으시면서 이런 걸 파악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지금 as의 뜻만 보더라도 이렇게 접속사로 쓰일 때 뜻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또 as에 붙어 나오는 구들 이런 것도 우리가 잘 모르는 것도 많잖아요. 그것도 전치사로 쓰일 때는 어떻게 쓰이는지 이런 식으로 영영사전으로 검색을 해주시고, 아, 그럼 as를 본 순간 이게 그냥 뭐뭐 때문에, as를 네이버 사전에 검색을 하면은 뭐뭐처럼, 뭐뭐로서, 뭐뭐만큼, 뭐뭐 하는 것과 같이 이런 식으로 더 파악이 힘들잖아요. 근데 영영사전으로 보시면 훨씬 더 명확하게 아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영사전으로 항상 공부를 해주시고, 그럼 이 as를 보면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서 이 뒤에 상황도 같이 발생을 하는 거구나 이렇게 파악이 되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 써놓은 것들도 다 영영사전 공부해 주셔야 돼요. 지금 struggle도 많은 분들이 뜻을 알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는데 struggle도 뜻이 보면은 뭔가를 정말 열심히 하는 겁니다. 뭔가를 성취하려고, 그 다음에 어려운 부분이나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어떻게든 해소를 하려고 정말 노력을 열심히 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Struggling with the problem. 왜냐면 얘 뜻 자체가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뭔가를 열심히 하는 거니까 여기에 problem이라는 명사가 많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 본래 가지고 있는 뜻 때문에 뒤에 따라 나오는 명사구들도 같이 많이 따라 나오는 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뜻을 보시면 요거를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struggle for이 올 때는 뭔가 우리가 얻어내야 되는 거, 우리가 뭐 엄청 노력을 들여서 뭔가를 얻어내야 되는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봐주시면 되고 여기에 뜻도 아시겠죠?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전략을 고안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에서 라고 하는 게 사실 정확합니다. 뭐뭐 때문에가 아니라 뭐뭐 하면서 이것도 괜찮지만 이런 이런 와중에 one country's voice has been largely missing from public debate. 이것도 보시면 debate라는 걸 보시면 명사도 되게 중요해요. 명사도 가산이냐 불가산이냐에 따라서 이 뜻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debate가 가산으로 쓰일 때는 a discussion입니다. A discussion between people in which they express different opinions about something. 뭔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양한 다른 의견을 나누는 논의거리라는 거죠. 논의 장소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A debate can be an organized event. 이렇게 debate가 가산으로 쓰일 때는 사람들이 구성한 이벤트가 될 수도 있고 an informal discussion between two or more people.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냥 자기네들끼리 나누는 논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general discussion that involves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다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일반적인 논의의 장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debate를 그냥 토론, 논의 이렇게만 외우지만 이게 가산으로 쓰일 때랑 불가산으로 쓰일 때랑 분명히 의미가 달라요. 이런 예문도 보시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고 여기 위에서 이제 뜻은 파악이 되셨으니까 가산일 때의 예문들, 그 다음에 불가산으로 쓰일 때 예문들을 보시면 약간 뭔가 느낌이 다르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가산으로 쓰일 때는 participated in several debates. 물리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가능하겠죠. 논의의 장이니까. 그리고 우리가 원래는 이렇게 얘기하던 내용, 아, 얘기하던 것들이 갑자기 엄청나게 이 논의가 불이 붙었다라는 뜻이고 불가산으로 쓰여진 걸 보면 the subject of debate. 뭔가 논쟁의 주제. 그리고 이것도 under debate. 지금 what topics will be under debate. 우리가 이야기해야 되는 주제가 뭐가 될 거냐. 그럼 약간 행동에 가까운 걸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Grammar in Use 보면 나와 있을 거예요. 가산의 뜻으로 쓰일 때 명사가 불가산의 뜻으로 쓰일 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이게 debate가 불가산으로 쓰일 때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논쟁의 의미에 조금 더 가깝고 a debate라고 하면은 이게 하나의 사안이나 아까 위에서 말한 것처럼 an organized event, 하나의 논쟁 이런 뜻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게 한국어에는 가산이랑 불가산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확 와닿지가 않는데 이렇게 명사들을 검색을 하면서 가산에 나오는 예문을 읽어보고 불가산에 나오는 예문들을 읽었을 때 뭔가가 조금 다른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under debate 이런 형태로 나온다거나 the subject of debate 이렇게 나온다거나, 네, 그래서 이렇게 명사까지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첫 번째 문장 보시면 아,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전략을 수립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상황에서 한 국가의 목소리, 그 국가의 의견이 has been largely, largely 같은 것도 우리가 그냥 대충 뜻을 생각하고 넘어가는데 이런 것도 다 찾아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런 부사로 인해서 맥락의 맛이 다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되게 확 살 때가 많습니다. 부사를 얼마나 잘 쓰느냐에 따라서 영어로 말할 때, 영어로 글쓰기를 할 때 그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부사들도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 보면은 not completely but mostly. 그러니까 100%는 아니지만 거의 8, 90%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좀 이해하기 쉽게 퍼센트로 바꾸셔서 생각을 해도 되고, 그래서 the story is largely true 하면은 거의 맞다는 거죠. 완전 100%는 아니지만 이것도 he is largely responsible for the problem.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사람이 주 원인 제공자라는 거죠. 여기서 largely를 써주시면 의미가 확 살고요. The economy is based largely on farming. 이것도 한 국가의 경제가 완전히 100% 농경사회, 그러니까 농업으로만 돌아가는 것은 없잖아요. 근데 이제 거의 농업으로만 돌아가는 국가일 때 이렇게 largely를 딱 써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사를 맥락에 잘 써주시면 되게 말이 맛깔나게 잘 전달되고 글이 맛깔나게 잘 써지거든요. 부사도 이렇게 공부를 쭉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도 생각을 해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전략을 고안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와중에 한 국가의 목소리니까 의견이겠죠. 한 국가의 의견은 public debate도 public도 우리가 그냥 일반 대중, 대중을 위한 공공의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잖아요. 이렇게 public도 형용사 이제 뜻을 보시면 형용사도 비동사 뒤에 쓰이는 형용사랑 명사 앞에 붙는 형용사가 있잖아요. 물론 형용사는 비동사 뒤에도 오고 명사를 꾸며주는 것도 된다라고 우리가 한국 문법에서는 배우지만 이게 어떤 형용사냐에 따라서 어떤 거는 이게 아까 always면 100%잖아요. 그러니까 이 public이라는 형용사는 뭐뭐 is public 이렇게 비동사 뒤에 오는 형용사가 아니라 무조건 명사 앞에만 오는 형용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어 문법으로 배우게 되면 형용사는 비동사 뒤에도 올 수 있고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게 형용사다라고 배우지만 영어 문법을 보시면 이렇게 어떤 형용사냐에 따라서 비동사 뒤에 쓰이는 형용사도 있고 명사 앞에 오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용법이 다 달라요. 그래서 영영사전 공부를 왜 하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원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단어도 찾아보면 새로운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public이라는 형용사는 명사 앞에 쓰이는 형용사인 거고 뜻을 보면 of relating to, 이거 of의 뜻도 예전에 공부했었죠. relating to or affecting all or most of the people of a state.
즉 국가나 그 주의 사람들 전부나 아니면 대부분의 사람들과 연관이 되어 있거나 영향을 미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한국어 뜻이 지금 일반인 대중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대중에, 아, 그냥 대중이라는 게 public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국민들 전부 또는 대부분에게 관련이 되어 있거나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이 public입니다. Public opinion이라는 거를 어떤 의미일까 생각을 해보시면 해당 국가의 국민들의 의견이 반영이 된 의견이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전 국민의 의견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전 국민의 의견을 영어로 번역해 보세요 라고 이제 요청을 드리면 opinions of the people living in South Korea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 그냥 public opinion이라고 하면은 끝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영어 단어의 뜻을 잘 아냐에 따라서 영어를 얼마나 간결하게 잘 쓸 수 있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 사전 공부 꼭 해주시고요. 이것도 public outrage over the scandal eventually forced him to resign. Public outrage라는 걸 들으면 장면이 딱 떠올라야 됩니다. 진짜 전 국민이 다 분개를 한 거죠. 그래서 전 국민이 다 너무나 분노를 했기 때문에 결국에 사임을 하게 된 겁니다. Public이라는 뜻 자체가 국가, 국민들의 전체 아니면 대부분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의미인지 확 느낌이 오시죠? 그래서 이것도 public awareness of the risks of smoking, 흡연의 위험에 대한 전 국민의 인식을 높이고자 하는 거고 a study of public policy, 이것도 보시면 여기 설명이 되어 있잖아요. 그럼 government policies that affect the whole population, 전 국민이잖아요. 전 국민에 영향을 주는 정부 정책이 public policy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public이라는 말을 아무데나 붙이면 안 되고 정말 이런 의미가 담겼을 때 public을 써주셔야 됩니다. 무슨 뜻인지 아셨죠? 그럼 이게 public debate도 결국엔 전 국민이 하는 논의의 장이라는 뜻입니다. 전 국민의 논쟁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국가가 어떤 무슨 국가인지 나와 있죠. South Korea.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대북 전략을 고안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와중에 한국의 의견은 많이 목소리가 들리지 않고 있다니까 한국의 의견이 반영이 거의 안 되고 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시면 대북 전략에는 한국의 의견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의아하게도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전략을 고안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한국의 의견이 전 국민 논의하는 관점으로 봤을 때 많이 반영이 안 되어지고 있다. 논의가 잘 되어지고 있지가 않다. 그러니까 어떤 뜻인지 이해가 되셨죠? 근데 여기서 예시 나온 이유도 생각을 해보면 한국의 의견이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지 않은데 사실은 한국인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된다. 어떤 경우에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사전 선제 공격을 북한 정권에 대해서 하게 되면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건 한국 국민들이다. 근데 그럼에도 한국 대중의 의견이 많이 누락이 되어 있다, 반영이 되고 있지 않다. 한반도의 장기적 평화 달성에 있어서 한국의 의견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거는 불가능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이 왜 as를 썼을까? 왜 yet을 썼을까? 왜 여기다 would를 썼을까? 그리고 왜 should라는 형식을 썼을까? 이런 거가 생각이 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사람이 이걸 이유가 있어요. 이 사람이 이유가 있을 텐데 우리는 이 이유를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아, 뭐뭐 때문에 뭐뭐 뭐뭐뭐뭐니까 그냥 가정인가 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그게 아니라 여기서도 보시면 South Koreans 할 때 여기다 앞에 국민들 앞에 the를 안 붙이고 그냥 South Koreans라고 하면은 개별 국민들을 말하는 느낌이고 앞에 the를 붙여서 the South Koreans라고 하면은 개별 국민들 한 명 한 명이라기보다는 국가를 지칭하는 느낌이 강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많이 독해를 하시면서 읽으셔야 돼요. 읽으면은 아, 이런 맥락인가 보다, 이런 뜻인가 보다, 이런 게 좀 느낌이 오거든요. 이것도 would를 쓴 이유도 should라는 형식을 썼잖아요. If Mr. Trump should라는 가정절이잖아요. 근데 이 should 뜻을 찾아보시면은 완전히 불가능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희박한 가능성이 있는 정도이다, 이런 설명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한다면 가장 큰 피해를 겪어야 되는 거는 한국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것도 가정이라서 비현실 가정이니까 would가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까지 독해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 제가 이거 한 단락 설명하는데 되게 많은 시간을 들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정도 길이의 독해를 하실 때 한두 시간 이상이 걸리셔야 돼요. 이거를 그냥 글만 눈으로 글만 쭉쭉쭉쭉쭉쭉 읽고 아, 이런 뜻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이건가 보다 이렇게 하고 글자만 읽고 넘어가시면 독해 실력이 늘질 않습니다. 무조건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왜 여기에 이 단어를 썼을까? 왜 이 접속사를 썼을까? 왜 이 부사를 썼을까? 왜 관사는 the가 붙을까? 왜 불가산으로 썼을까? 이런 거를 계속 질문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물론 이렇게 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거는 저도 알고 있지만 여러분이 원하시는 영어 실력이 대충 영어를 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대부분 다 상담을 해보면 원어민처럼 듣고 싶다, 자유롭게 대화하고 싶다, 영어로 내 생각을 말하고 싶다, 이런 목표가 다 똑같아요, 사실은. 근데 그런 목표가 영어를 대충 하면 그 목표가 달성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말 꼼꼼하고 치밀하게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심층 상담을 하다 보면 그냥 대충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계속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하던 대로 계속 했을 때 성과가 안 나오면 무조건 변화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공부 방법이든 자료든 간에. 그러니까 여태까지 여러분이 하신 걸로 별로 효과를 못 보셨잖아요. 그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영사전으로 해보시고 정말 이렇게까지 치밀하게 요 기사 하나로 일주일 내내 독해를 해보세요. 아, 하루에 뭐 5, 6시간씩 독해를 해보세요. 독해해보고 계속 영영사전으로 찾아보고 왜 이 사람은 여기다 이걸 썼을까? 왜 부사를 이걸 썼을까? 그 다음에 여기 서론, 본론, 결론은 왜 이렇게 구성을 했을까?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영어 글의 흐름이 보이고 영어 글의 맥락이 보이고 훨씬 구조적으로 잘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먼저 구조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그다음에 세부적으로 공부를 해보세요. 이걸로 요약도 해보시고 요약해서 말로도 해보시고 paraphrasing도 해보시고 다양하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독해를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드렸고, 이거는 제가 이제 뉴욕타임즈 자료를 정말 이렇게 세세하게 분석을 해놨는데 이거 자료를 꼭 안 사서 보셔도 되고 혼자서 영영사전으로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 꼼꼼하게 공부를 해보세요. 공부를 꼭 해보시고 아, 이런 게 영어 독해의 맛이구나. 아, 정말 이게 독해가 되는 거구나. 이런 걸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영어 원서 대충 보면서 아, 이런 거구나. 옆에 있는 그림 보면서, 동화책 그림 보면서 아, 이거 그냥 이런 걸 설명하는가 보다 이렇게 넘어가지 마시고 정말 영어 독해를 하시는 그 맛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하나하나 단어를 안 찾아봐도 이제 내가 단어를 어느 정도 아는 순간이 되면 아, 이래서 여기에 as를 썼구나. 이래서 would를 썼구나. 이래서 should를 썼구나. 이런 게 탁탁 이해가 되면서 정말 영어를 읽고 있다는 느낌이 납니다. 그러면 그때는 영어 읽기가 정말 재밌어지거든요. 그리고 술술 읽는다는 느낌이 납니다. 그렇게 되기까지는 물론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어 실력으로 가시기 위해서는 꼭 이렇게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공부를 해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